화성시 궁평항은 2천만 수도권 시민의 관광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 화성 궁평항에 오면 볼거리, 먹을거리, 그리고 편안하게 가족들과 하루 쉴 곳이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래.
오늘 이곳 화성 궁평항 푸드트럭에 다녔는데요. 푸드트럭에는 어떤 먹거리들이 숨어 있을까요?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작입니다. 70년대 볼만한 팥빙수 기계가 눈에 띕니다. 손으로 돌려가며 얼음가루를 만드네요. 아, 저렇게 만드는 거였었군요.
적당히 먹어요. 그거 다 이만한 걸 다 먹었네. 잠깐 저쪽 보는 사이.
우유와 아이스크림, 단팥과 과일을 소복히 올려놓으면 맛있는 팥빙수가 완성이 됐네요.
그만 먹어요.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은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회오리 감자를 만드는 기계가 있었네요. 아주 바삭하게 튀긴 회오리 감자 맛을 볼까요?
뭐 어떤 거 먹을래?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무지개 슬러시를 한컵 가득 담아 한 입 먹으면 잠시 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여보 두 개. 아, 너도 마셔. 어디 갔어? 그냥 따라 가져가면 되죠?
이곳 화성 궁평항에 오면 볼거리, 먹을거리, 그리고 편안하게 가족들과 하루 쉴 곳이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궁평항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새우튀김과 그리고 게튀김 맛을 보지 않으면 조금 후회할 것 같아 저도 새우튀김을 주문했습니다.
태훈 아까 이거라고 그랬죠?
숯불핫도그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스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 푸드트럭에서는 약 30개의 점포가 잘 정비되어 맛있고 다양한 먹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소하고 쫀득한 문어 다리구이는 어떤 맛일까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펄펄 나는가 했더니 닭꼭지 굽는 냄새가 지나가는 행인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군요. 이곳에서 가장 많이 팔린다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이즈요.
기본 사이즈로 드려요? 네, 3,500원이요.
작은 공간에 잘 정돈되고 깨끗하게 즉석에서 만들어진 커피 맛은 안 볼 수가 없네요.
이곳 화성 궁평항에 오면 맛있는 먹거리와 아이들이 좋아하는 갯벌 체험, 그리고 화성 삼경의 아름다운 노을도 감상해보고 멋진 추억도 함께 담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